네.
오늘의 히든 종목은 어디 쪽에서 준비하셨어요?
자, 뭐, 뭐 그동안 이슈가 되고 있었던 종목이고요. 히든 종목은 여러분들한테 좀 어, 수익을 좀 빠르게 드릴 수 있는 종목을 선택을 했고요. 수혜주나 뭐 계속되는 운항 리스크, 뭐 일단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물류, 그다음에 어, 해운 어, 관련해서 일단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 어, 사실상 지금 다시 예멘 뭐 후티 반군이 다시금 이제 뭐 또 뭐 좀 건드리면서 그 다음에 지금 머스크에서도 다시 어 뭐 이쪽으로 지금 재개하려고 했다가 다시 지금 어 안 한다고 지금 한 상황이죠. 그래서 여기는 한 번 정도는 더 이슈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어 여기서 이제 저는 이제 그 이슈는 이슈대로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종목이 이제 나왔을 때 어 이거는 괜찮은 종목인가 안 종목이냐를 제가 일단 판단을 하겠죠.
음,
중요한 거는 지금 어떻게 됐어요? 십이월 중반부터 지금 수급이 계속 올라온 상황이고요. 유수 재료 건수도 아직 죽지 않았어요. 지금 없다가 계속적으로 지금 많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수급이.
네.
그리고 한 파동 들어 올린 다음에 지금 안정적으로 완만하게 눌림 줬거든요. 그럼 다시 한번 들어 올렸을 때 여기 자 이만 삼천 원 구간 여기 쌍봉 줘야 되잖아요. 이 구간까지 한번 들어 올리고 여기서 수익 보고 털어낼 거다.
아, 알겠습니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이거는 길게 보는 종목은 아니네요.
네, 길게 보는 종목은 아니에요.
명확하게 딱 지금 타점 자체가 확실하기 때문에 지금의 이 종목을 보고 있다.
네.
뭐 마리아 지금 약간 지금 뭐 해, 해운? 뭐 이쪽 관련주죠.
네, 그쪽이죠. 뭐 수혜주 운하 나오면 다 그쪽이죠.
음. 네네, 알겠습니다.
네.
해운이고 뭐 사실 뭐 닭고기 업체랑 약간 연관되어 있는 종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절대 무슨 종목인지는 안 알려드렸습니다.
네.
다만 어, 전북 어, 닭고기 업체와 또 같이 연관이 되어 있다.
네.
어머니가 주신 어, 병아리 열 마리로 시작한 전북 기업이다.
음. 네.
여기까지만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명확하게 딱 치고 빠질 종목이다라는 말씀해 주셨으니까요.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기회 드려요. 저희 문자 샵 삼구팔구로 아, 박노주 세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벌써 방송 끝날 시간입니다.
네, 빠르네요.
짧게 또 우리 동영상 강의 소개와 더불어서 인사 말씀 부탁드려요.
네, 이십사 년도에는 이제 뭐 저랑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용트림 기법으로 여러분들 계좌를 붉은 계좌로 좀 만드시기 바라고요. 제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강의를 시작을 했으니까 아까 간단하게 설명하지만 또 간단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강의를 초보자분들도 배울 수 있도록 지금 밑바닥부터 지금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노란 톡방 꼭 들어오셔서 제가 어떻게 용트림 나는 종목들을 잡아내는지 꼭 여러분들도 배워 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어떻게 해야 수익이 좀 크게 크게 나고 확실하게 나올 수 있을지 박노주 대표님과 함께 하시면서 더욱더 수익 상승 이끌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대표님과 함께 해봤고요. 본 방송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새해 첫 거래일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올게요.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